자, 저희가 설정은 다 했는데 한 가지 또 좀 추가하자면 git ignore를 좀 더 시킬게요. 저희가 git history 쪽에 너무 이제 많은 그런 뭐 변경할 때마다 뭐 이렇게 계속 파일이 변경 이력이 생기기 때문에 핵심 변경 이력 외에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Tomcat의 config도 안 올리는 게 좋은데 이거는 이제 제가 변경 파일 이력으로 이렇게 남겨놓을게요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뭐 만약에 안 올리실 분들은 요걸 샵을 주석으로, 샵이 주석인데 이걸 해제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점 smart tomcat이랑 로그 파일들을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우고 자, 새로 고침해서 이걸 push하도록 할게요. 자, 해서 그러면 이쪽에 있는 요 로그랑 요 smart tomcat에 있는 요 파일들이 지워져서 비활성화 되죠. 그래서 여기 있는 config 파일도 GitHub에 안 올리셔도 되는데 일단 이력상 남겨드리기 위해서 요거는 일단 살려놓겠습니다. 나중에 혹시라도 코드가 지저분해지면 얘는 git ignore를 또 시키도록 할게요. 혹시라도 뭐 지저분한 이력이 남으면. 그래서 일단은 자, 요거에서 자, 일단 ignore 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 중에서 얘는 떼고 git ignore commit만 자, 남기고 자, 이 push하면 이제 GitHub에서도 지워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config 요거 파일 수정했던 것만, 파일 수정했던 거 context xml 수정했던 거 다시 요거 push해서 기록으로도 남겨드릴게요. 됐습니다.